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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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십 번입니다. 보도록 할게요. 어, 다음 보기 중에서 참인 명제를 모두 고르는데 기역입니다. 기역에서 A하고 B하고 여기 있는 상태가 있는데 여기 있어요. 얘 확인하래요. 그러면은 제가 저는 확인하는 방법을 몰라요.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건 딱 하나밖에 없어요. 여기서부터 유도해서 만들던가 아니면 저기서 얘를 빼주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이런 건 있어. 어, 해봤자 계산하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고민해 주시면 좋겠는 게 역순으로 들어간다 생각 상관없거든요. 봐봐. 내가 해봤자 A하고 B가 다 양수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A 플러스 일도 양수고 B 플러스 일도 양수라는 건 당연히 알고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아무리 봐도 이 계산이 좀 더 편할 거예요. 이렇게 형태가 만들어지게 될 거고요. 맞니? 그 상태에서 전개를 시켜보면은 A, B에 더하기 A가 만들어질 거고요. 그래서 얘네들을 삭제시키면은 약간 A하고 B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보장되는데 문제되지 않을 것 같아요. 맞지? 그래서 약간 이렇게 식으로 증명하시면 돼요. 원래 증명한다 치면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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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올리, 거꾸로 올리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내가 알고 형태를 정리한 후에, 생각한 후에 돌리던가 아니면은 아싸리 처음부터 이렇게 하시면 돼요. 처음부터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이렇게 들어갔다 치면은 우리는 이거를 통분하겠죠. 해보자. 밑에는 양수가 보장될 거니 위에가 어떻게 된다? 이거잖아요. 이렇게 정리될 거고. 그러면 계산 정리하게 되면은 이렇게 만들어지겠지? 증명이라는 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다 계산해 주는 거고요. 이렇게 될 거니까. 그럼 여기서 이제 얘가 영보다 크다는 걸 자명하게 얘기할 수 있어요. 왜냐? A가 B보다 큰 게 보장이 되고요. A가 양수고 B가 양수 형태를 가지고 있으니까 얘가 충분하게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사실은 요것도 한 번에 표현하시면 약간 이런 느낌이겠지? 이렇게 되기 때문에 충분하게 보장된다. 이렇게 식으로 이제 증명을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니은입니다. 니은에 A하고 B가 양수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 그 상태에서 이렇게 돼 있잖아요. 맞니? 그러면 여기서 내가 하고 싶은 거는 살짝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여기서 증명하고 싶은 건 해보자 부등식 증명이기 때문에 왼쪽 부등식과 오른쪽 부등식을 둘 다 증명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A하고 B가 양수인데 뭐가 있지? 루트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 제곱을 시킬 겁니다. 이렇게 비교해서요. 맞니? 여기 왼쪽 하나, 오른쪽 하나를 따로따로 확인할 거예요. B 마이너스 B에서 마이너스 B의 제곱을 시켰다 지금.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그러면 봐봐. 요 값이 뭐가 되지? 얘가 플러스 값을 가지고 있고요. A에서 B를 까볼까요? 얘도 당연히 플러스니까 영보다 크니까 충분하게 보장성을 이야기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고, 그 다음에 이제 A제곱에서 마이너스 에이비를 뺐어요. 그러면 여기선 A로 묶어내시면 이게 A 마이너스 B 이렇게 될 거니 얘가 플러스고 얘도 플러스니까 양수가 되니까 충분하게 보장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서 니은도 참이네요. 우와, 기역 니은 둘 다 참인가?
그 다음에 디귿입니다. 어, 부러졌어요.
괜찮아요.
여기서 이렇게 돼 있네요. 잘 봐. 우리가 증명을 하실 때는요, 그런 건 있어요. 뭐지, 반례가 바로 보면 바로 넣으시면 돼요. 오케이. 근데 이런 건 있어. 해봤자 내가 이걸 증명할 거면 이거와 필요 충분 조건인 다른 아이로 바꿔서 생각해서 상관없거든요. 그러면 나는 이런 이야기 될 거예요. A하고 B가 영이 아니라는 점 전제를 깔고요. 그러면 영이 되면 분수 들어갈 수 없을 거잖아. 그래서 A하고 B는 일단 기본적으로 영이 아니라는 전제를 깔고 싶을 거예요. 그치? 그래서 그 상태에서 어 그러면은 이렇게 적어도 무방하지 않을까? 이렇게 잡아놓고 이야기하고 싶은 거야. 그러면은 바로 예제가 하나 만들어져요. A하고 B가 대수관계 차이 나는데 제곱시켰을 때 B가 더 크게 원한다고 돼 있거든. 맞네? 그러면 생각해봐. B가 이분의 일이야. 이렇게 어렵지 않지? 아, 뭐 삼분의 일로 잡을까요? 아, 뭐, 어, B가 삼분의 일로 잡는 게 좀 더 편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A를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잡아요. 이런 식으로. 크기, 해봤자 부호만 다르게 하면은 분명히 B가 A보다 큰 게 맞아요. 맞지? 크지만 제곱시키면 어떻게 돼? 얘는 구분의 일이고 사분의 일이기 때문에 반대로 클 수밖에 없게 돼요. 그러니까 대놓고 디귿은 틀렸다는 게 보여요. 뭐지? 우리가 가능하면은, 맞니? 가능하면은 반례를 찾아보는 연습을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반례가 안 보인다 치면 증명이 들어가셔야 돼요. 어, 아무리 봐도 될 것 같은데 라는 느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증명해 보셔야 돼요, 사실은. 잠시만, 나 이거 좀 찾기 좀 된다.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이야? 하나, 둘, 셋. 내가 설명해 주면 너네 다 머릿속에 기억하니? 난 애들이 머릿속에 기억한다는 게 이해 못하겠죠. 뭐 기억하지? 난 기억 못하는데. 내가 남의 수업을 잘 안 들어서 그럴 수도 있긴 한데. 네. 저런 건데 기억 안 돼. 맞지? 왜 따뜻한 바람이 나오지?
귀가 따뜻해서.
어? 아니, 코끝이 약간 따뜻한 바람이야. 불편해. 약간 위에 동네가 따뜻해요, 지금.
하. 야, 너도 지금은 같잖아.
근데 얘도 딱 느낌이 그래요. 통분 때리면은 그냥 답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그냥, 그냥 이렇게 봐도 되지 않을까? 봐봐. 이게 딱 느낌 오면은 이런 거야. 여기서 얘를 뺐어. 이건데 봐봐. 얘를 보면은 B-에서 양수예요. 맞지? 여기서 통분 때렸다 생각해봐. 통분 때리면은 이거 나오거든. B-A 나와서 양수예요. 그냥 그거야. 참. 이게 끝이에요. 되는 거 그냥 보여요. 그러니까 고민할 필요가 없는 거야. 그 다음 미음입니다. 미음에서 여기서 에이비씨는 왜 나왔어? 아, 그냥 그래서 요거면은 여기 혼자 갑자기 갑자기 어려워져요. 그전까지 아무 생각이 없었거든요. 마지막 한 문제 혼자 혼자 갑자기 급발진하는데? 어, 그래? 음, 그렇단 말이지? 일단 해보자. 뭐 할 거면요. 얘가 참이래요. 넣어보자. 아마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거 될 것 같고요. 그렇지? 그 다음에 어, 플러스 C 요 자리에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를 넣을 거예요. 여기서 약간 묶어내면은 약간 이렇게 될 것 같아요. X에 A 마이너스 C 약간 이렇게 하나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더하기 Y에 B 마이너스 C가 된 건데 여기가 다 양수가 보장되기를 원하고 있었거든요. X하고 Y는 영보다 큰 것 같, 어? 문제가 생겼어요. 얘는 양수라는 보장이 가능하거든. 고민하고 있어요. 고민하고 있어요. 고민 살짝 하고 있거든요. 어떤 고민 살짝 해야 되냐면요. 어, 얘는 플러스가 되는 게 확실하고요. 맞지? 얘도 플러스가 되는 게 확실할 거예요. 그럼 여기서 고민하고 싶은 건 이거예요. X, Y, Z가 영이라고 되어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내가 이야기할 수 있는 거는 X 더하기 Y는 마이너스 Z라 생각한다면, 왜냐면 그거잖아. 그 X가 Y보다 크고 Z보다 큰 형태를 가진대요. 그러면은 나는 자세하게는 모르겠지만 이렇게까지 보장되지 않을까? 봐봐. 이런 형태를 가질 건데, 맞니? X는 Y보다 작거나 같은 형태를 가질 거고요. 그렇지? 그러니까 대충 이런 거지 않을까? X라고 하는 수식이 적는다 치면 약간 이런 느낌? 이렇게 된 형태가 되는 게 좀 더 맞을 거고요. 다시 생각한다면 얘는 뭐가 작아요?
음. 라는 이야기가 가능할 거예요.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 그러면은 우리가 확실하게 이야기된 거는 Z라고 하는 값은 못해도 그 영보다 작거나 같다는 이야기가 보장이 돼요. 여기까지는 보장이 될 것 같거든요. 똑같은 해석을 한번 더 해볼게. 반대로 이렇게 잡고 싶어. 앞으로 간다 생각해봐. 해봤자 X가 가장 크다고 했으니까 얘 값은요, 이 영이라고 하는 값은 어떻게 적어야 되냐, 이거. 위치를. 이렇게 잡았다 치면요, 대충 어 대충 약간 이런 느낌일 거거든. 약간 이렇게까지 보장될 거예요. 맞지? 그럼 이 값은 대충 생각한다면 대충 삼 엑스 약간 이런 형태를 가지고 형태가 될 거야. 그러니까 약간 이런 이야기 돼요. X라고 하는 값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이야기까지는 보장이 돼요. 맞니? 근데 중요한 건 이거야. Y 값을 알지 못해요. Y가 음수인지 양수인지가 보장이 되지 않습니다. 지금 상황이. 그렇지? 왜냐면은 X가 확실하게 영보다 크거나 같은 양수값을 가졌다 치고요. 뭐 X가 영이고 Z가 영이면 영이겠지. 근데 그게 아닌 경우에서 그럼 반례를 잡을 수 있다는 소리랑 마찬가지잖아. 맞니? 그랬을 때 얘가 어, 영보다 작게 된 케이스가 존재할 수 있다고 했으니까 해봤자 얘네는 플러스 형태를 가지게 될 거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A하고 C 사이의 차이하고 B하고 C의 차이까지는 이야기가 되겠어. 근데 중요한 거는 이 값 자체가 음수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을 찾고 싶은 거잖아. 여기서 고민하고 싶은 건 이거예요. 자, 생각해보자. 이제 어떤 고민을 할까 하면요. 어, 나는 여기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어요. 야, 근데 이게 살짝 불편한 이야기긴 하거든. 이거는 이렇게 적어도 될까? X가 확실히 영보다 크게 나왔잖아. 그럼 저기를 이렇게 적어도 되죠. 여기까지 보장이 돼야 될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가 y로 묶어냈다 치면 계산이 아마 뭐 a 더하기 b에 마이너스 뭐 이씨 이렇게 된 형태 가지고 해보자. 이건 플러스예요. 중요하지 않아요. 맞니? 근데 y가 음수가 된다고 치면 이거 영보다 작아요. 갈 수 있어요. 그래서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럼 이제 나는 반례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자. 자, A가 A를 A, B, C를 같다라고 두면 좀 그러니까 이렇게 둬도 되나? 봐봐. 음, 삼, 이, 일로 한번 넣어볼게요. 맞니? 삼, 일로 두면 이게 X 더하기 Y만 남아요. 맞니? 이렇게 됐지? 근데 X가 몇이다 하면 X를 내가 뭐라 뒀지? X를 일이라 두고요. 맞지? 그 다음에 Y 값을 마이너스 이라 두면은 얘 값은 영보다 작아서 음수가 만들어지죠. 그렇지? 그러면 계산이 되지 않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 되시겠지? 음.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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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잠시만. 근데 여기서 내가 문제를 하나 고민해 보겠어요. Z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했단 말이야. 맞니? Z가 영보다 작거나 같단 말은 X하고 Y를 더한 값이 영보다 큰 같은 형태로 띄어야 돼. 그럼 얘 숫자가 더 더 커야 돼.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런 거 있잖아. 얘가 마이너스 Z란 말이야? 맞니? 그러면은 여기서 본다 치면은 아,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형태를 가질 거니까 X 더하기 Y라고 하는 값은요, 아, 얘 영보다 큰 같은 형태를 가져요. 두 개를 더했을 때 양수가 되셔야 돼, 일단. 그러면은 두 개가 양수 형태를 가졌다 치면은 X가 Y보다 커야 한다고 그러거든. 크거나 같은 형, 그러니까 맞잖아. 아, 크거나 같은 형태가 성립된 상태에서 어, 야, 이거 보장된다. 이거 이야기 되겠다. 이야기 돼야 된다. 근데 증명을 어떻게 하지? 보장이 될 수밖에 없는 게 이게 X 더하기 Y가 양수가 돼야 되거든요. 그 말은 X의 크기보다 Y의 크기가, 만약에 음, Y가 음수가 된다 치더라도 X의 크기가 Y의 크기보다 커야 돼요. 근데 여기서 얘가 크기가 커요. 얘가 크거든요. 그래서 근데 얘가 더 작아요, 크기가. B 마이너스 C보다 A 마이너스 C가 더 작을 거야. 그러니까 요 값의 크기가 두 개 크고 이 값 크기가 더 훨씬 작으니까 무조건 영보다 큰 같은 건 보장이 돼요. 가능하거든요. 어, 그럼 미음 되는 거예요. 어, 미음 되는 건데 미음을 좀 더 깔끔하게 증명을 못 하겠네. 미음 어떻게 증명하냐? 혹시 해설지 가지고 있니? 그래서 일단은 디귿 빼고 다 되거든요. 저긴 자.
왠지, 왠지 안 귀여운다 했다.
어, 잠시만요. A 마이너스 B, C 마이너스.
오늘 집에 와서 잘까?
아, 얘네가 증명을 이렇게 했네. 나는 요걸로 해서 판단해서 생각을 했잖아. 얘네는 저기 Z 자리가 아니라 Y를 없애버렸어. 해봤자 내가 X의 범위하고 Z의 범위를 알고 있으니, 아, 맞네. 멍청했네, 내가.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했나봐. Z하고 X의 범위를 정확하게 알고 있으니까 저 식에서 Y를 없애요. 이렇게. 요렇게 없애네. 그럼 여기서 X로 묶으면은 A 마이너스 B 이렇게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여기서 Z로 묶으면은 여기서 어, C 마이너스 B 이렇게 될 건데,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요. 그렇지? 여기에 플러스 값이야. 맞지? 그 다음에 영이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A가 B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가 플러스 값이고요. 그 다음에 Z가 음수 값이거든요. C 마이너스 B가 음수 값이야. 그래서 영보다 크거나 부정이 되네. 아, 가운데 걸 없어서 증명을 했구나. 아, 그러네요. 음.